서울에 공습경보 사이렌이 울렸다고 해요. 오늘 오전 여섯 시 인근에 서울 지역에 사는 사람들한테 그 재난경보 문자 같은 게 와가지고 이제 사이렌 소리, 공습경보 사이렌이 울려가지고 이제 사람들이 공포에 떨었죠. 오늘 아침에. 근데 봤더니 이게 오발령이라고 하더라고. 오발령. 그러니까 잘못 발송된 명령이다 이런 뜻인데, 어, 저는 이것도 물론 사람이 그러면 안 되는데, 물론 사람이 그러면 안 되는데, 여태까지 국민의힘이나 이런 보수 정당들이 해왔던 전례가 있어요. 예, 뭐 예를 들어서 가장 대표적으로 선거, 대선이나 뭐 총선이나 이런 커다란 선거를 앞두고 이제 그 북한한테 사주를 해서 어 뭐 돈 줄 테니까 판문점 방향으로 총 쏴달라고 해서 실제로 북한이 판문점 방향으로 총을 쏜 적이 있죠. 그래서 그것 때문에 어 이제 우리나라한테 여파가 오게 되고, 그것으로 인해서 서로 이제 뭐 정, 이론이니 이념이니 또는 뭐 어떤 정책이니 제도니 서로가 가지고 있는 철학이니 가치니 하면서 서로 투닥투닥거리면서 이렇게 이분법적으로 판단하던 사람들이 북한이 우리나라를 공격하려고 저렇게 준비를 하고 있고 실제로 저렇게 도발을 하고 있는 상태에서 우리가 분열되면 되겠느냐 라고 해가지고 실제로 북한 공산군을 처리하자, 뭐 처단하자라는 그런 국민적 의식이 높아지면서 그때 막 보수당의 어떤 지지율이 올라가는 때가 있었거든요. 그런 것처럼 지금 그 국민의힘을 비롯한 보수 정당이나 보수 세력의 지지율이 굉장히 낮잖아. 특히 후쿠시마 오염수 방류 같은 경우에는 국민투표에 붙여봤을 때, 물론 표본 조사지만 국민투표에 붙여봤을 때 팔십오 퍼센트 정도가 반대한다는 얘기가 나왔어요. 그러니까 십오 퍼센트 정도도 많이 친 것 같고, 그러니까 대체로 다 반대한다 이런 얘기인데, 지금 이런 상황에서 오늘 오전 여섯 시쯤에 공습경보, 에, 사이렌이 울렸습니다. 실제로 재난문자가 갔고, 그게, 그것에 대한 그 인증 같은 게 실시간으로 인터넷에 올라왔어요. 이런 문자 받았는데 진짜 북한이 쳐들어오는 거 아니냐라는 뭐 이런 것들이 지금 얘기가 나왔는데, 지금 뭐 얘기가 다 달라. 그러니까 뭐 오발령이다, 아니면은 뭐 진짜 쏜 건데 뭐 그렇게 심한 건 아니었다, 아니면 뭐 어쩐다 저쩐다 뭐 난린데, 그러니까 이게 보면 뭐 이렇게 더 아이러니한 건 뭐냐면 대통령실에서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뭐 북한이 우주 발사체를 발사한 거에 대해서 엔에스씨가 즉각 소집했다, 뭐 이런 얘기를 하는데, 이 대통령실이 지난번에 정권 초기에, 그러니까 작년이죠. 이천이십이 년 삼월 구일 대통령 선거가 끝나고 오월에 인수위가 꾸려지면서 이제 정부가 출범을 했을 때 오월, 유월, 칠월 이때 북한이 막 미사일 쏘고 이랬을 때 엔에스씨 소집 안 했잖아요.
그 북한이 뭐 하나 쏠 때마다 엔에스씨 소집하고 뭐 비상관리체제 들어가고 뭐 우리나라 관료들, 각료들, 장관들, 뭐 부처의 직속 상관들 이런 사람들 모아놓고 회의를 하는 모습을 보여주면 이게 북한으로 하여금 더 자극받을 수 있고 더 우리를 업신여길 수 있다. 왜냐면 자기들이 미사일 한 방씩 쏠 때마다 저렇게 한국 정부가 막 미친 듯이 움직이는구나. 그럼 심심풀이로 몇 발씩 쏴야겠는데 라는 생각을 가질 수 있게 한다. 그래가지고 엔에스씨 소집 이거 많이 할 필요 없다. 이딴 해명을 해놨잖아, 그때. 근데 지금은 또 갑자기 엔에스씨 즉각 소집을 했다고 해요. 어, 뭐 조태용 안보실장이 주재로 해서 상황에 따라 윤 대통령 참석 가능성. 이것도 봐봐. 대통령이 참석을 안 하잖아. 그러니까 상황 따라 대통령이 참석이 가능, 가능한 경우가 있고 가능하지 않은 경우가 있다. 즉 가능성이 있다라는 얘기는 무조건 참석하지 않는다 이런 얘기예요. 대통령이 <coughs> 대한민국 통수권자 아닙니까? 예, 최고 권력자이자 지도자잖아요. 근데 북한에 대한 문제는 곧 우리 국가에 대한 문제이자 우리 국민에 대한 문제거든. 근데 대통령은 이 문제가 생길 때마다 항상 빠집니다. 예, 내 알 바 아니라는 식이에요. 이게 대한민국 대통령이 아니라는 증거예요. 어, 역대 어느 정권을 막론하고 북한이 어떤 움직이는 도발이나 움직이는 행위나 쏘는 미사일이나 이런 것들에 대해서 뭘, 뭘 쐈고 어떤 의도로 쐈고 이것이 어떤 현상을 가져올 것이고 이런 거에 대해서는 대통령이 항상 알고 있어야 돼요. 그래야지 오 년 동안 임기 동안 정책을 펴나가면서 그것에 대해서 준비를 할 수가 있고 대비를 할 수가 있어요. 아, 항간에 들리는 말로는 뭐 군대를 안 간 사람이 대통령이 되다 보니까 뭐 북한이 시도 때도 없이 미사일을 쏘고 아예 지도자처럼 취급을 안 한다 이거야. 그러니까 다, 가장 단적인 예로 지난 문재인 전 대통령 때를 예시로 들면 미사일 하나 쏠 때도 되게 말이 많았거든요, 북한이. 우리가 쏘는 미사일이 이것 때문에 쐈고 뭐 때문에 쐈고 뭐 어떤 각도로 쐈고 이게 뭐 어떤 미사일 종류고 뭐 별의별 설명을 다 했어. 굳이 알고 싶지 않은 것도. 그러니까 왜 그러냐면 이 미사일이 쏨으로 인해서 이것으로 인해 주변국들이 갖가지 추측을 할 것이고 이 추측이 불러올 여러 가지 여파나 파장에 대해서 북한 지도부, 북한 수뇌부도 굉장히 고심을 하고 있는 상황인데 가뜩이나 그래도 약간 우호적인 분위기에서 평화적인, 평화적인 체제로 가고 있는 대한민국과 북한의 그 관계 속에서 대한민국이 이것으로 인해서 확대 해석을 해가지고 또는 뭐 과장 해석을 해가지고 이것으로 뭐 전쟁이 나는 거 아니냐라는 어떤 분위기의 급반전을 방지하기 위해서 북한이 뭐 별로 알고 싶지도 않은 정보까지 풀어가면서 설명을 많이 했어요. 근데 지금은 설명을 안 하잖아. 그냥 쏘고 기분 나빠서 쐈다. 뭐 실험하려고 쐈다. 그냥 이 정도로 설명하고 끝나거든요. 근데 문제는 이것에 대해서 대한민국 정부도 알려고를 안 해.
<laughs> 웃긴 게 뭐냐면 회의를 했다는 거야. 그래서 엔에스씨 회의 소집을 해서 회의를 했는데 그 회의한 내용이 뭐냐, 북한이 뭔 미사일을 쐈다는 거냐, 왜 쐈다는 거냐, 거기에 대해서 설명을 좀 해봐라 라고 했더니 뭐 그냥 실험하려고 쐈다더라. 그리고 끝이에요. 설명을 안 해. 왜, 왜, 왜 그런 건지 나도 잘 모르겠어, 솔직히 말하면. 음. 그러니까 이게 충격인 게 뭐냐면 일본 엔에이치케이에서 북한이 여섯 시 이십팔 분에 미사일을 발사한 듯 하고 먼저 특보가 나오거든요. 예, 여섯 시 이십팔 분. 그러니까 아침이죠. 아침. 이천이십삼 년 오월 삼십일일 수요일 아침 여섯 시 이십팔 분에 북한이 미사일을 발사한 듯 하다라고 일본 엔에이치케이에서 먼저 특보가 나옵니다. 그리고 실제 우리나라에서 위급 재난 문자라고 와요. 뭐라고 하냐면 여섯 시 사십일 분에 서울특별시 소속에서 오늘 여섯 시 삼십이 분에 서울 지역에 경계경보가 발령되었다. 그리고 국민 여러분께서는 대피할 준비를 하시고 어린이와 노약자가 우선 대피할 수 있도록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렇게 나왔는데 이게 행정안전부에서 서울특별시에서 발령한 경계경보는 오발령 사항임을 알려드립니다가 오전 일곱 시 삼 분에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이십이 분 만에 이거 잘못 보냈다라고 행정안전부에서 따로 또 보낸 거예요, 문자를. 하, 이게 그러니까 보세요. 일본 엔에이치케이에서는 여섯 시 이십팔 분에 미사일을 발사한 것 같다라고 엔에이치케이에서 특보로 보도를 냈어요. 이십팔 분이야. 근데 우리나라에서 문자는 언제 왔냐면 여섯 시 사십일 분에 왔어요. 그러면 이십삼, 그러니까 십삼 분이 늦어진 거거든. 십삼 분. 그러니까 미사일 발사하고 십삼 분 뒤에 문자가 온 거예요. 그리고 그 십삼 분 뒤에 문자가 왔는데 이때는 여섯 시 삼십이 분에 경계경보가 발령됐다라고 나오거든. 그러니까 미사일 발사하고 사 분 뒤에 경계경보가 발령이 된 거야. 근데 또 웃긴 건 이 경계경보가 또 오발령이야. <laughs> 그러니까 지금 따져봐야 할 게 네 개, 다섯 개 정도 되는데 다 거짓말이야. 일본이, 일본이 미사일, 북한이 미사일을 발사했다고 추정한 시각은 여섯 시 이십팔 분이야. 아침 여섯 시 이십팔 분. 근데 대한민국 정부에서 확인된 시각은, 확인했다는 시각, 그러니까 북한이 미사일을 뭐 발사해서 우리가 여기에 대해서 인지를 하고 국민에게 대피하라고 보낸 그 문자 메시지, 경계경보 문자 메시지의 시간은 여섯 시 사십일 분이에요. 어, 그러니까 미사일 쏘고 이미 뭐 어디를 타격하고 있고 이미 지나갔을 무렵에 문자가 간 거야. 근데 문자가 갔는데 그 문자는 또 여섯 시 삼십이 분이라고 경계경보가 발령됐다고 이렇게 또 와요. 문자 내용에 그렇게 나와 있어. 어, 실제로 지금 많이 나와 있거든요, 인터넷에. 그 문자를 받으신 분이 아마 올린 것 같아. 그러면 이 봐봐요. 미사일 발사한 시간은 이십팔 분이고 경계경보를 발령한 시간은 여섯 시 삼십이 분이고, 예, 사 분 지났죠. 그리고 그것에 대한 문자를 보내면서 국민들 보고 안전한 곳에 대피하라고 경계경보 위급재난 문자를 보낸 시각은 여섯 시 사십일 분이에요. 그러니까 경계경보 발령하고 나서 구 분 뒤에 보낸 거죠. 문자. 어, 피하라고. 노약자나 뭐 이런 분들 뭐 안전한 곳에 피해라. 이렇게 보낸 거죠. 그리고 또 사람들이 그거 받고 진짜 뭐 전쟁 나는 거 아니냐. 미사일 쏴가지고 뭐 어디 뭐 타격하는 거 아니냐. 뭐 우리 아들들 뭐 장병들 군대 간 자식, 자식들 군대에 보낸 부모님들 막 벌벌벌 떨면서 진짜 이거 전쟁 나는 거 아니냐 하면서 두려워하고 있는 그 시간 동안 흘러가면서 오전 일곱 시 삼 분에 그 여섯 시 사십일 분에 보냈던 서울특별시에서 발령한 경계경보가 오발령이다. 예, 잘못 보냈다, 잘못 울렸다라고 알려드린다, 이렇게 또 왔어요. 그러니까 그 문자를 보내고 나서 이십이 분 만에 아, 잘못 보냈다라고 시인을 한 거예요. 이게 뭐 하는 거야, 이게. 예? 뭐 하는 거예요? 미친 거야? 또 북한이야? 진짜로 북한이 난리를 치고 전쟁을 하고 사격, 선제 타격을 한 거면 또 몰라. 이게 뭐 하는 거야? 오발령이래잖아. 잘못 보냈대잖아요. 삼십이 분에 쏜 거를 사십일 분에 대피령 내리는 거면 서울은 이미 불바다지. 그잖아. 미사일이 뭐, 씨발, 뭐 구 분 동안 하늘에 떠 있어요? 그냥 바로 그냥 다다다다다 하고 쏘잖아. 그 북한의 주병력의 칠십 퍼센트 이상이 우리나라 삼팔선을 기준으로 남쪽을 바라보면서 휴전선에 배치돼 있단 말이야. 우리나라도 마찬가지고 우리나라 국방 전력의 사십 퍼센트 뭐 육십 퍼센트 이상이 삼팔선을 기준으로 북쪽을 향해서 겨누고 있어요. 그런데 이렇게 미사일이 정말로 쐈다고 가정을 하고 이 미사일이 대한민국을 노리고 쐈다고 가정을 한다면 구 분 동안 아무런 대, 대처를 안 한 거예요. 대한민국 정부가. 뭐 미사일을 쏘고 뭐 핵을 쏘고 뭐 그러니까 아무런 대처를 안 한 거야. 이게 오발령이라고 하니까 지금 이게 사람들이 아우 다행이다 하고 넘어간 거지. 진짜였으면 난리 나요. 어? 당연히 뭐 맨날 그 북한 아나운서가 나와서 하는 말 있잖아. 뭐 수도 서울을 불바다 만들겠다. 진짜 이거 불바다 됐을 수 있어요. 근데 지금 아무도 책임을 안 지죠. 아무도 여기에 대해서 문제 제기를 안 하죠. 뭐 어차피 잘못 보냈고 실제로 뭐 전쟁 안 났는데 우리가 뭔 책임이냐 이렇게 얘기를 한단 말이야. 미친 거지 한마디로. 대피령 내릴 순간도 없이 셧다운이야. 그냥 다 정전이고 그냥 다 암흑 속에 갇히는 거야. 위에서는 막 미사일 쏘고 있고 포탄 날라오고 있고 곳곳에서 폭발음 들리고 있고 이러는 순간인데 이거를 하, 서울시장에 대한 지지율이 지금 떨어지고 있어요. 오세훈 시장이 아무것도 대처를 안 하고 무슨 뭐 이상한 건물 짓고 이상한 도로 깔고 무슨 뭐 행사하고 막 이러고 자빠져 있으니까, 실제로는 경복궁에서 최근에 뭐 구찌 패션쇼 했죠. 이것도 사실 뭐 말이 안 되는데 누구는 그래요. 구찌에서 이제 패션쇼 하잖아. 나중에는 뭐 순국 선열들 묻혀있는 현충원에서 뭐 에스에스 컬렉션 하는 거 아니냐 이런 얘기까지 하고 있어요. 말이 정신이 나간 수준이 아니라 미친 거라고 저는 보거든요. 대한, 그러니까 아니 컬렉션 할 수 있는 장소가 얼마나 많은데 왜 대한민국 궁궐에서 해 그거를? 어? 경복궁이 자기 거예요? 대통령 거야? 경복궁이? 아니면 서울시 거예요? 대한민국 궁궐 아니야? 어? 역사유산은 문화유산 아니에요? 말, 말 그대로 문화유산이 아니고 문화재가 아니고 우리나라 보물이 아니고 국보가 아니면 뭐하러 관리를 하고 뭐하러 돈을 들이면서 보수공사를 하고 뭐하러 그 역사적 가치를 새기기 위해서 수많은 관광객들에게 우리나라 유적지를 알리고 그런 과정을 왜 해요? 그냥 어차피 조금 뭐 보다가 낡았다 그러면 다 포크레인 끌고 와가지고 허물어버리고 새로 뭐 다른 거 지어버리면 되지. 그게 역사적으로 가치가 있고 문화재로서 지니고 있는 의미가 있고 그것으로 인해서 우리가 과거에 대해서 공부를 할 수가 있고 역사적인 진실에 대해서 우리가 추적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문화재를 지키고 보존하고 유지하는 거란 말이야. 숭례문이 불탔을 때 우리가 숭례문을 왜 다시 복구공사를 했습니까? 어차피 불탄 거 이거 그냥 싹 갈아엎고 그냥 새로 뭐 하나 빌딩이나 진짜 이래버리면 되는데 다 그런 의미 때문에 하는 건데 뭔, 뭐 구찌? 나 이거 승인을 내줬던 사람도 이해가 안 가. 이걸 왜 승인을 내줘요? 분명히 승인을 내줬기 때문에 구찌에서 왔겠지. 사람들이 이것도 봐봐요. 북풍, 북풍몰이 한다고 지금 이렇게까지 얘기를 하는 이유가 드러났단 말이야. 응? 제정신이 아니라는 걸 반증하는 거죠. 문자도 늦게 보내. 문자가 그렇게 보낸 문자도 잘못 보냈다는 것도 늦게 보내. 그리고 실제로 봤더니 미사일도 아니고 인공위성 뭐 우주 발사체라는 것도 늦게 알아. 그거에 대해서 우리가 정보를 얻기 위해 엔에스씨 소집도 나중에 해. 그렇게 나중에 한 엔에스씨 소집에도 대통령이 없어. 있냐 없냐 물어봤더니 사건의 경중에 따라 참석할 수도 있고 안 할 수도 있다, 있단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 중요하지 않으면 참석 안 한다 이 얘기야. 나는 그래, 대통령이 할 게 뭐가 있다고 이런 거 안 해요? 진짜 평생 놀고 먹고 폭탄주나 마시고 술이나 빠는 거야? 이게 대통령이야?
나는 레알로 이해가 안 돼. 이게 봐봐요. 대통령실이 안보 상황 점검 회의가 곧 개최를 한다. 이게 오전 일곱 시 이십이 분에 그 뉴스 기사가 떠요. 그래서 엔에스씨 소집한다. 근데 이것도 봐봐요. 필요할, 필요하면 엔에스씨를 소집한다. 이렇게 와요. 그러니까 보시면 연합뉴스에서 둘 다 기사가 났는데 제일 먼저 난 건 여섯 시 오십육 분이에요. 오십육 분에 엔에스씨 즉각 소집한다. 이렇게 나왔거든. 근데 이후 일곱 시 이십이 분, 한 삼십 분 정도 지나서 그 필요하면 엔에스씨 소집한다고 말이 바뀌어요. 그러니까 처음에 기사 났을 땐 엔에스씨 바로 소집하겠다 이렇게 기사가 났는데 삼십 분 정도 지나선 아, 이게 좀 필요하면 엔에스씨를 소집하는 쪽으로 가겠다라고 말을 바꿔요. 아, 그래서 북한 우주발사체가 발사가 됐는데 이 기종과 비행거리를 분석을 한다. 그래서 이제 북한이 남쪽 방향으로 발사체를 발사한 것에 대해서 안보 상황 점검회의를 개최했다. 그래서 필요에 따라 엔에스씨 개최 여부를 결정할 예정. 아, 그러니까 전 솔직히 이게 뭔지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지지율이 떨어지고 여론조사 했는데도 뭐 사- 지금 상황이 안 좋고 사람들은 후쿠시마 오염수 방류하는 것에 대해서 팔십오 퍼센트가 반대를 하고 뭐 실제로 여기서 거짓말하다가 지난 정부 때는 똑같이 반대를 해놓고 정권 바뀌었다고 갑자기 또 찬성하는 것까지도 다 걸렸기 때문에 어, 또 북한이냐 이런 얘기가 나올 수밖에 없는 거죠. 어, 예전에 그랬던 전례가 있기 때문에 한번 알아봐야겠지만 해프닝이라고 보기엔, 단순 실수라고 보기엔 정말 대한민국이 정부가 거의 무정부 상태급이다라는 얘기가 지금 나오는 이유가 이것 때문이에요. 미쳤다는 거죠. 아, 저는 아주 이게 심각하다고 봐요. 이런 거는.